일부 사양의 경우 뒷좌석 등받이의 암레스트에 오디오 조절 패널이 있습니다. 가운데 전원 버튼을 활용하셔서 오디오 전원을 끄거나 켜실 수 있습니다. 앞좌석에 마이링크 시스템 전원이 꺼져 있을 경우는 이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켜고, 앞좌석 마이링크 시스템이 켜져 있을 경우에는 이 버튼을 눌러 음소거를 합니다. 볼륨 버튼을 활용하셔서 볼륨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. 소스 버튼을 활용하셔서 재생되는 소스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. 프리셋 버튼을 활용하셔서 마이링크에 저장된 즐겨찾기 항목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Seek 버튼을 활용하셔서 이전 또는 다음 라디오의 채널, 미디어 소스의 경우 이전 또는 다음 트랙으로 이동합니다. 열선 버튼을 눌러서 켜거나 끄실 수 있습니다. 한번 누르실 때마다 단계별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컵 홀더 버튼을 눌러서 컵 홀더를 열거나 닫으실 수 있습니다. 닫으실 때에는 밀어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